<laughs> 터미널 치고, 터미널은 아닌가 그냥 임시 주차장 같은데? 아, How long? Sir, is that going to 함피?
Yeah.
함피 8 p.m.
8 p.m.
Yeah, 8 p.m. 함피.
This one.
Okay, thank you. 자, 나의 자리는 어딘가에 있나? 아, 12번. 아, 12번 여기네. 네. 내 자리 찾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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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가 보자. 아, 살 것 같다. 아이, 그래. 돈 좀 주더라도 슬리핑 버스 타야지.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가서 저까지가 있는데, 내가 보기엔 여기 화장실은 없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나중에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 행복하니까 좋아. 아, 잘 탄 것 같아. 좀 쉬어야겠다. 아, 진짜. 아, 오늘 하루 종일 여기 10km 넘어간 이거 배낭을 메고 다녔는데 어깨가 부서지는 줄 알았어. 다행이다. 아, 이렇게 살 좀 빠져야 되는데 자꾸 뭐가 먹고 싶어가지고 입에 들어가다 보니까 살이 계속 찌는 것 같아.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인도도 <laughs> 휴게소가 있어. 8시간 버스를 타다 보니까 중간쯤에 내려가지고 가는 휴게소가 있어. <laughs> 이름 웃기죠? 잘 때 뭔가 편하게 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고통이 고역이야, 이것도 가는. 잘 때 키가 크다 보니까 일자로 이렇게 못 자. 목을 이렇게 하고 다리도 이렇게 하고 자야 돼. 그래서 이래 자야 돼. <laughs> 그래야 이제 내 몸이 들어가요. 예, 체격이 있다 보니까. 아, 도착했습니다. 함피. 함피, 함피. 일단 숙소도 예약을 안 했고 뭘 아무것도 예약을 안 했어요. 뭘 해야 될지 몰라서. 목이 한 10도 꺾인 것 같아. 아유, 잠 못 자가지고. 아, 함피에서 유명한 게 저거구나. 저거 한번 올라가 보자. 그러니까 남인도 여행 어디 갈까 어디 갈까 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저거야. 예. 지금 카메라에는 안 담기는데 돌이 굉장히 커요. 저게 새로운 유적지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얻을 수 있는데 돌이 진짜 크다. 아, 저기 한번 올라가 보자. 저기 어떻게 올라가냐?
아이, 숙소가 버스터미널 코앞이네. 굳이 릭샤 안 타도 되겠네. 여기 오는 길에 한 릭샤 한 10대? 10대가 계속 말을 걸었어. 예, 굳이 릭샤 안 타도 되네. 바로 앞이네. 근데 시내가 좀 작긴 하네요. 시내가 굉장히 작아. 아, 사람들 많다. 야, 오, 건물 큰데? 뭐야, 이거는 내가, 이 탑은 내가 몰랐던 건데. 오, 신기하다. 가보자. 몇 층이야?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8층, 9층. Hello, namaste. <laughs> It's okay, it's okay.
Sir ಬಟಾಚಿ ಕಾಣಿಸ್ತದೆ.
아,
ಸಿದ್ದಿಲ್ಲ ಅವನು.
Too much. Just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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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One. How much? 10 rupee. Two 10 rupee.
Sir ಎಷ್ಟು ಅಕ್ಕ? ಒಂದು ಡಜನ್ ಎಷ್ಟು ಅಕ್ಕ?
ಒಂದು ಡಜನ್ 50 ರೂಪಾಯಿ.
Sir, 12 banana in 50 rupees.
어?
12 banana 50 rupees. 2 banana 10 rupees.
아, two banana 10 rupee?
Yeah.
Two banana. Two.
ಎರಡಂತ ಕೊಡೋಣ.
떨어보라. 덜 익은 바나나를 주셨어. 쭉 돌아보자. Namaste. <laughs> Namaste. <laughs> Have a nice day.
Namaste.
What's your name?
Jyoti.
Jyoti. My name is Cho.
Chow.
Yeah. Cho. Namaste. <laughs> So cute. <laughs> Your children?
ಹಾಂ.
<gasps> Wow, so cute. Have a nice day.
Thank you.
Bye bye. 스크리야. 너도 올라가 보고 싶어? 우짜. <laughs> 아, 좋다. <laughs> 너가 여기 짱이구나.
Photo ತೆಗಿತೇನೆ, photo ತೆಗಿತೇನೆ.
<laughs> 하나, 둘, come here. 하나, 둘, 셋, 치즈. <laughs> 치즈. 바나나 먹는 것 봐. 귀여워. 잘 먹네. 여기 애들이 굶어 죽을 일은 없겠다. 와, 원숭이 진짜 많다. 여기 좀 사람 별로 없네. 오늘 아침 여기서 먹어야겠다. 원숭이한테 줘야 될 바나나와 원숭이용 코코넛인데 먹어보자. 이렇게 오늘 내 아침. 내가 어떻게 먹냐? 내가 어떻게 먹지? 내가 그냥 까서 먹으면 되나?
안 깨지는데? 오! 깨졌다. 게이득. 이거 맞아? 아, 오, 시원해. 어제 먹었던 코코넛보다 더 맛있는데? 달다. 아따. 됐다. 이거를 간이 숟가락으로 해가지고 퍼먹으면 되겠어. 오, 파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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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신다. <laughs> 제가 영상으로 봤을 때는 그 함피 오면 가야 되는 데가 여기도 있긴 한데 여기 말고 여기 반대편이 저 끝에 있는 저 산 있죠? 바위산 저거. 저길 가야 되거든요. 아니면 저길 가든지. 여기는 살짝 사원이고 실제 가서 이제 경치 구경하려면 저기까지 가야 된대요. 저기까지는 어떻게 올라가는지 모르겠는데 저 릭사 아저씨한테 물어봐야겠어. 한번 가보자. 저기 어떻게 가지? 저길 가야 되는데. 나도 이제 이런 데 와보는구나. 야, 좋다. 아, 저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 아, 좋다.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으짜. 그건 사진이 아닌데요. 나마스테. <laughs> My name is Cho.
True.
Nice to meet you. Cho. And you?
Ullas.
울라스. 울라스. 잘생긴 날. 좋았어. 스크리아. <laughs> 강 건너려면 돈을 줘야 된다고 하는데 내가 보기엔 그냥 지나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내려가 보자.
근데 그렇게 물이 깨끗해 보이진 않아가지고 여기서 수영은 못할 것 같아. 쓰레기도 많고 해서. <laughs> 아니, 똥물. 강 안에 똥이 막 떠다니는데. 으, 찝찝해. 근데 시원하다. 물이 시원하긴 한데 물이 좀 더러워요. 똥이 좀 많아. 똥물, 똥물.
Okay.
아, Sunrise Guest House 100.
Give 150.
This is my maximum price. No, I'm just a walk. It's okay.
You can ask the guest house 300.
Yeah.
I will say you. You can call him.
아, 네. <laughs> 뭐라는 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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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ow much you want to price?
아, no, no, no. That's okay. Just a walk. Sorry. My maximum price is 100 rupee.
How can you go possible then?
Just a walk. 가면 가면 되지 그냥. I know the guest house is really far, but I'm okay. I'm strong man.
No, because here to
You know Sunrise Guest House?
Yeah, I know the sunrise.
And your maximum price is 100.
No, because he take. I will to tell 100. Nobody come here. Just I will drop the main road 100. Okay.
I just
You give 100, I will drop in the main road. There is a bus stop. I will drop there.
아, bus station 해준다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Sorry. शुक्रिया, शुक्रिया. 걸어갑니다. 예. 뭐 좀 걸어보자. 여기서 제가 예약한 게스트하우스가 걸어서 한 30분 되거든요. 근데 5km는 아니야, 솔직히. 5km면 걸어서 1시간 20분이란 말이지. 행군했을 때 보면 알아. 이렇게 군장 메고 사람이 걸으면 1시간에 4km를 걷거든. 그런데 아까 네이버 하면 구글맵 찍었을 때 30분 걸린다 했거든요. 뭔가 순례길 걷는다 생각하고 한번 쭉 걸어보자. 근데 걷는 것도 좋은 게 여기 경치가 진짜 좋아. 보면서 걸어가는 거지. 이러면 살도 빠지잖아. 걸어가면. 함피는 15세기인가 17세기의 유적물이 엄청나게 많다고 해요. 그래서 막 돌궁전 같은 게 많고 돌로 쌓은 게 막 성벽도 있고 사원도 있는데 그 사원도 돌로 만들어져 있어. 그래서 그게 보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함피에는. 툭툭 아저씨 말이 맞는 걸지도. 뭔가 불길한데 걸어도 걸어도 끝이 안 나와. 아, 그 툭툭 아저씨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곧 있으면 한 20분만 더 있으면 머리에서 불 나올 것 같아요. 계속 가보자고. 근데 경치는 죽인다. 한국에선 볼 수 없는 광경이니까 그게 좋아. 근데 진짜 여기는 돌이 진짜 많다. 뭔가 나만 그런가? 이런 야자수를 보면 뭔가 왠지 설렌단 말이지. 뭔가 이국적인 느낌이 확실히 들어가지고 기분이 좋아. 아까 먹은 코코넛 진짜 맛있었는데 하나 더 먹고 싶다. 아, 할 것 같다. 그래, 가자 가자. 돈 맛을 알아, 돈 맛을 알아. Go go go.
아, 진짜 어디가 돌이네. 돌은 진짜 많다. 아, 이게 다 고인돌이야. 아니면, 근데 이 돌이 약간 자연적으로 생긴 것 같지는 않고 누가 이게 갖다 올려온다는 그런 느낌이거든. 근데 돌의 크기가 사람이 들 수 있는 그런 크기가 아니야. You're a good man too. You told me 100, 150.
Quick, quick, I go.
<laughs> 은근슬쩍 돈 올리시네.
You are good man.
오케이. 50, 50 rupee please.
No change, no.
Hey man.
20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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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150. Yeah. You're a good man.
No change.
You told me.
No change. No change. Next time I drop you.
I <laughs> no, no, no. 150.
Oh, no change.
You have change.
No, no.
You have money. 아, 이 친구 장사 이상하게 하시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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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0 rupee tip.
Chip, chip.
예. शुक्रिया.
Later, bye.
Later. Have a nice day. 네, 그럴 줄 알았어. 아, 다 왔다. 왜 이렇게 숙소가 구석진 데 있지? 이게 고생 끝에 찾는 곳이 진짜 행복이지. 아, 근데 여기 소도 많다. 아, 소. 근데 인도는 소를 안 키우는 걸 알고 있는데 소 이렇게 키우네요. 밧줄로 묶어갖고. Anybody here? Anybody here? 아, okay. I booked booking.com.
Okay, what is your name? ಅಕ್ಕ, ಐದು number ready ಆಗೈತೆ.
동현 Kim. This is my room.
Yeah.
아날로그한데?
Point everything.
Oh, I see. Thank you. 800루피짜리 집입니다. 800루피. 800루피면 12,000원짜리 집인데, 그래. 12,000원 치고는 괜찮다 그래. 오늘 잠은 여기서 잔다. 좋았어. 아, 살 것 같다. 아, 이때까지 돈 버는 맛이 있네. 아, 힘들게 살았지. 아, 이런 게 힐링이지. 이 숙소에 보면 이렇게 텐트가 있잖아요. 보니까 이게 그거야. 7,000원짜리 방. 이게 7,000원짜리 방이고 제가 살고 있는 방이 10,000원짜리 방이에요. 캠핑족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는 것도 좋을 것 같네. 이렇게 텐트 빌려줌. 이렇게 한 번 자는데 7,000원. 아, 저게 7,000원이고 이거는 반토막이니까 좀 더 싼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아까 그 방은 10,000원짜리 방. 나는 이렇게 더운 나라 오면 이렇게 콜라가 그렇게 땡기더라. 콜라가 제일 맛있어 여기서.
이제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한 3시간 뒹굴뒹굴거리다가 나온 것 같네. 아, 누우니까 좀 잘 것 같다. 자, 이거 노트북으로 몇 개 좀 찾아봤어요. 함피에서 뭐가 유명한가. 유명한 거는 보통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 아, 세 가지지. 아까 갔다 왔던 그 사원이랑 마탕가 힐이라고 해서 그 바위산이라고 있거든요. 그 바위산이랑 그다음 조금 사람들이 외진 곳에 가는 이 호수가 하나 있어요. 마탕가 힐은 여기서 좀 많이 먼 것 같아서 저 근처에 있는 호수에 한번 가보려고. 거기 가서 샤워 좀 해야겠어요. 제가 지금 이틀째 못 씻고 있거든요. 가서 샤워 좀 해야겠어. 아, 다 왔어. 아, 돌이다. 다 계속 다 돌이야 진짜. 아, 나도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ಸಿಮಿಕ್ ಗಪ್ ಗಪ್ ಮಾಡಿ ಮುನಿಗೆ ಎದ್ದು ಹೋಗ್ಬಿಡು.
Namaste.
ನಮಸ್ತೆ, ಒಂದು photo.
나?
ಏಕ್ photo.
Photo? You want a photo?
ಬಾರ ಪ್ರದೀಪ, ಈ ಕಡೆ ಬರ್ರಿ, ನೀವು ಬರ್ರಿ.
야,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네.
ಅಣ್ಣ sir, you please two candidate come here.
오케이. Come here, come here.
ಎಲ್ಲಿ ನಮ್ಮ ಮಣ್ಣು ಕಾಣವಲ್ಲ ಕಾಣ್ತಾ? ಬಾ ಈ ಕಡೆ, ಬಾ ಈ ಕಡೆ.
Shukriya.
ಅದೊಂದು ಕಡೆ.
Yeah.
Sir ಶುಕ್ರಿಯಾ, ಓದ್ ಬಂದ್ ಶುಕ್ರಿಯಾ.
Shukriya. Shukriya.
ಯಾವ ಊರು ಕೇಳ್ಬಿಡ್ತಾರೆ.
건스그?
Village.
Which country?
아, South Korea.
ಓ sir.
South Korea. Swimming together. <laughs>
Hey! Hey! Stones are there. It is not so deep here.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Cho. Cho. My name is Cho. 들어보자. 아까 진짜 더웠거든. 한번 들어갔다 나오니까 살 것 같네. 아, 좋아. 아, 왜 이렇게 코코넛이 먹고 싶냐? 절로 가서 코코넛 파는지 한번 봐봐야겠다. 저 코코넛 파는 것 같은데? 신기루인가? 코코넛 판다, 코코넛 판다. 코코넛. One coconut, how much?
ಎಷ್ಟಂತ ಕೇಳ್ತಾ ಇದಾರೆ.
Cash 50.
50? 오케이. One, please. 50. Thank you. Shukriya. 시원하다.
ಅವ್ರಿಗೆ
와. 아, 목말라 죽는 줄 알았다. 아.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Okay. South Korea.
Yeah, South Korea. No, North Korea. <laughs> North Korea cannot travel.
That's what I'm.
하, <laughs> 먹어도 돼요? 와. <laughs> 나도 하나만. Oh my god. <gasps> शुक्रिया.
Sweet, sweet, sweet. Indian special.
<laughs> Can I buy it? Please sell it. <laughs> What's their full name?
Netravati.
Lotti. Huh? Can I? <laughs> Is that mine? Thank you. 뭘 주시나 보다. 오. 호호. Thank you.
Welcome.
제가 알기로는 이거 오른손으로 집어 먹어야 된다 했거든. 이걸 수저 삼아서. 만두 이런 거 남기면 안 된다고 했어요. 이거 싹싹 긁어 먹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Hello.
응?
और rice?
Yeah?
Rice होना?
You want rice? Can I try? <laughs> Yeah. 또 주신다네. Oh my god. 여기는 밑에 있는 건 달달한 밥이고 위에는 색깔 색깔 봐도 알겠지만 카레예요, 카레. 아 진짜 배고팠는데 다행이다. 헤헤. 아주머니 감사합니다. शुक्रिया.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Bye bye. 아, 아싸. 19도 넣었다. 아까 진짜 배고팠거든. 배고프고 목마르고 했는데 오늘 점심 해결. 게이드. 샤워도 해결했고 점심도 해결했고 좋았어. 오늘 해야 될 거 다 했다. 좋아요. 또 가서 놀아볼까. नमस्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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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돌아가자, 집으로. 집에 가는 길도 멀긴 멀어. 호호. 야, 죽인다잉. Oh, my friend. Hey.
와, 여긴 집에 돌아가는 길만 봐도 여긴 진짜 광경이 진짜 예쁘다. 진짜 영화 속에 나오는 그런 것 같아. 뭔가 미지의 세계. 와, 그런 느낌 들지 않아? 나만 그렇게 생각 드나? 뭔가 미지의 땅에 온 듯한 느낌이야. 돌이 이렇게 많다니. 근데 그런 자갈이 아니라 완전 큼직큼직한 돌 이러니까. 이런 거 보면 또 인도 오길 잘한 것 같아. 아, 좋다. 뭐 사기도 당하고 뭐도 많이 당했지만 인도인 인심을 진짜 죽이는 것 같아요. 다 이게 뭔가 신기하고 뭔가 한국인을 보면, 특히 동양인을 보면 되게 신기해하는 것 같아. 또 인도 오게 되니까 내가 생각했던 여행하고 조금 다른 매력이 있네. 근데 확실히 여기가 인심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태국도 인심이 좋거든. 태국 여행했을 때 제일 좋았어. 태국인들은 보통 화를 잘 안 내. 조곤조곤 잘 얘기하고 좀 뭔가 친절한 느낌을 확실히 받았는데, 인도도 친절한데 그 태국의 친절함과 인도의 친절함은 좀 다른 것 같아. 인도는 어떤 친절함이냐면 좀 뭔가 다 E야, E. I가 없어. 근데 태국인들은 뭔가 살짝 그 ENFP에서, 아니, 그 MBTI에서 살짝 I 성향이 좀 있는데, 인도인들은 어떻게 계속 질문하고 막 그런 게 있어. 그런 친절함? 확실히 외향적이면서 친절한 게 있어. 저기 봐, 저또 인사하시면 간다니까. <laughs> 봐봐, 봐봐, 저렇게 인사해 주신다니까. 나만 그렇게 느낀가? 아닌가 모르겠네. 아무튼 태국인들은 좀 살짝 I 성향이 있는데 친절함이고, 인도인들은 E 성향의 친절함이 있는 것 같아. नमस्ते. 어이. <laughs> Oh my God. Bye bye.
This is your country.
<laughs>
Which is your country?
My country is Korea.
Korea.
South Korea.
Oh.
South Korea.
Yeah, South Korea.
ಯಾರ?
Kim Jong-un.
What's your name?
My name is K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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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ಏ, ಅವ್ನು ಸೌತ್ ಕೊರಿಯಾದಾಗ ಯಾರದಲ್ಲೋ ಅಧ್ಯಕ್ಷ.
Bye bye. Korea.
Hello, bro. Come.
Hello.
Guys.
Oh. Go. Oh, thank you.
Shriram. Jai Shriram ಅಂತ.
Okay. 가자. Thank you. Let's go. <laughs> 가자.
ಚಲೋ ಕಡಿ ಮೇಲೆ.
가자. 공짜로. 공짜가 최고야. 오. 뭐야? 사랑에 나 탔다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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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오. 오. 진짜 뭐야 이거? 몰라, 될 대로 되라. 가자.
가자.
가자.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Bye bye.
Bye bye.
후.
오, 친절한데? 오, 덕분에 하이패스로 왔다. 게이득. 아, 아이, 바이바이. 봐, 이런 게 있다니까. 좀 상관 다 E야, 성향이. E의 친절함이 좀 있어. 이런 시골에 이런 햄버거를 판다고? 이 햄버거 맞지? 햄버거랑 이거를 판다고? 한번 들어볼까? 이제 좀 뭔가 서양 음식이 좀 땡기는데 이제 좀 양식이 먹고 싶은데 양식을 제발 팔아줬으면 좋겠다. 가보자. 저긴 것 같은데? 저기 저 집이다. 가보자. 뚜루뚜뚜뚜. 햄버거, 함버거, 햄버거 주세요. Hello. Hello. 있고 좋아. View는 야, 여기 그냥 양식점인데 여기? 좋아 좋아. 난 햄버거가 진짜 땡기거든요. 저는 왜 이렇게 햄버거가 땡기는지 모르겠어 전따라. 그죠?
Yes.
에, 그 Spanish mushroom burger. 아, no, no, no. Potato cheeseburger. Is it okay?
Okay, 1 minute. One French fries.
Yeah, one French fry.
Okay, is spicy? No spicy?
No spicy.
No spicy.
Yeah.
Okay, potato cheeseburger.
And 그 you have pancake in here?
Just we have pancake.
And one pancake and one Coke, please. 여기가 시내에 있는 곳은 아니고 이 식당이 뭐랄까 좀 외진데 있어요. 이렇게 논밭이 이렇게 싹 돼 있고 논밭이 깔려 있는 곳 한 중앙에 이렇게 식당이 하나 있어요. 좀 특이하죠? 이쪽 근처에 호텔이랑 같이 하나 봐. 그래가지고 그런지 여기 외국인들이 많이 왔네. 아, 오랜만에 햄버거 한번 먹어보자. 근데 확실히 이 소고기를 못 먹는 나라다 보니까 햄버거도 그런 햄버거다. 그 야채 햄버거. 그러니까 감자 치즈 햄버거 뭐 이런 거던데 보니까. 먹어보자. 감자 치즈 햄버거. 그 야채 햄버거라는 소리잖아. 한번 먹어보자. 근데 치즈는 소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그거 못 먹는 거 아니야? 몰라. 한번 먹어보자. 저기 이제 노을 지는 모습 보면서 햄버거 먹으면 되겠다. 야, 오늘 view 끝내준다 완전. 크, 오늘 김동현 횡재했다. 아, 좋아라. 근데 지금 제가 인도여행 지금 며칠째나, 인도여행 지금 3일차거든요. 근데 3일차인데 3일 동안 단 한 번도 한국인을 본 적이 없어요. 다 그 북인도로 갔나봐.
Without what you call love, I swear. When you take a look at me, you only see what you wanna see. Somebody who can move on. Don't tell me you're sorry. I don't want your pity. Baby, you got it all wrong.